청와대는 문재인 대통령이 연차 휴가 마지막 날인 지난 삼 일 송영무 국방부 장관한테서 기무사 개혁안을 보고받았다고 밝혔습니다. 김의겸 청와대 대변인은 오늘 브리핑에서 송영무 장관의 대통령 대면 보고는 삼 일 저녁에 이뤄졌고 그 자리에는 안보실장과 민정수석이 함께 있었다고 말했습니다. 김 대변인은 이보다 하루 전인 이 일 청와대 국가안보실을 통해 기무사 개혁안이 문 대통령에게 서면으로 보고됐고 다음 날 송 장관이 더 구체적인 내용을 대면 보고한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. 또 삼 일 기무사 개혁안 보고자 리에서 송영무 장관의 거취와 관련한 언급이 있었는지에 대한 정보는 가지고 있지 않다고 김 대변인은 말했습니다. 송 장관은 어제 자신의 페이스북을 통해 올해 남은 오 개월 동안 국방개혁 이 점 영과 관련한 국정과제를 중점적으로 추진하겠다며 국방개혁 의지를 밝혔고 사실상 유임 언지를 받은 것 아니냐는 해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